어제 청년 한 명이 식사를 하는 도중에 저에게 질문을 하나 던졌습니다. 목사님은 꿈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네. 이 청년이 최근에, 전에 이제 교회를 좀 다녔다가 최근에 좀 다시 오게 된 그런 자매 청년이라 저랑 이렇게 많이 대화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궁금해서 물어본 질문이었습니다. 목사님 꿈이 뭐예요? 근데 처음에 제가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좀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다른 분들한테 꿈이 뭐예요? 또 이제 다음 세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뭐 하고 싶니? 이렇게 물어보는데 제가 이런 질문을 받아보는 거는 처음은 아니겠지만 정말 정말 오랜만이었기 때문에 꿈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사실 움찔했습니다. 근데 이제 곧바로 이제 정신을 좀 차리고 그 옆에 있는 다른 청년이 한 명 더 있었는데 그 청년의 얼굴을 한번 보고 난 다음에 저의 꿈은 300용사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laughs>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청년 100명, 청소년 100명, 또 초등학생 100명이 우리 교회에 세워지는 것, 이 300용사의 비전이 저의 꿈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청년이 다시 한번 질문을 하더라고요. 이 질문은 처음 질문보다 저를 더 당황하게 만들었고 굉장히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뭐라고 질문했냐면은 그 꿈이 이루어질 걸 믿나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목사님, 그 꿈이 이루어질 걸 믿으세요? 그래서 성도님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저만의 비전과 꿈은 아니기 때문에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 모두가 같이 해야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제가 그 청년에게 답을 하기는 했는데 그 대답은 저는 설교 말미에 가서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드린 이 말씀을 이렇게 듣고 들으시면 그 대답이 어떤 것이었는지 아마 유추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실제로 어떤 믿음이었는가를 바울이 설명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바울은 이 본문을 설명하면서 창세기 15장, 창세기 17장을 넘나들며 아브라함의 이 믿음이 무엇인지를 종합적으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아브라함이 믿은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성경 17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즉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부활의 하나님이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즉 창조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 죽은 것과 같은 자신의 몸과 사라의 몸을 하나님이 살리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살리시기 때문에 자녀를 주실 것을 믿었던 것이죠. 즉 부활의 믿음이었습니다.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후에 이 자녀를 얻고 이름을 이삭이라고 정하잖아요. 이 이삭을 하나님께서 바치라는 명령에 순종했을 때 아브라함은 그 이삭을 바치려고 하죠. 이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히브리서 11장 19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 것입니다. 굉장한 믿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린 명령은 이 이삭을 번제로 각을 떠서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바치라는 거였는데, 그렇게 해서 이삭이 죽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죽은 자 가운데서 이삭을 다시 살리실 걸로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활의 믿음이 그 이전부터 아브라함에게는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몸 또 아내의 몸을 보더라도 죽은 것과 같은 몸이었고 여기에서는 자녀가 태어날 수 없는데 하나님은 자기들의 몸을 부활시키셔서 능히 자녀를 갖게 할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고, 그러하기 때문에 이삭이 죽었다 할지라도 그 이삭을 하나님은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그 부활의 믿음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의 믿음은 창조의 믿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즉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셔서 하나님이 생명을 주신다면 그 하나님은 바로 창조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이 창조의 하나님, 부활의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신앙의 근간이 되고, 이 하나님은 바로 기적의 하나님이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을 초월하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우리가 믿습니다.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는데 이 약속이라는 단어가 13절에서는 언약으로 또 14절, 16절, 20절에서는 약속으로 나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이 세상에 상속자가 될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 여기서 세상은 땅을 의미하죠. 즉 땅의 상속자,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그의 후손들에게 약속을 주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17절에서는 아브라함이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창세기 17장 5절에 나오는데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민족과 후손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약속의 성취의 출발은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서 자녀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자녀가 태어나야 하나님이 주신 이 모든 약속들이 차근차근 성취되어 져 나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약속은 그렇기 때문에 참으로 위대한 것이죠. 그런데 이런 아브라함이 위대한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눈에는 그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적어 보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내용을 이미 알고 또 성경도 공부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내용을 잘 알지만, 만약에 우리가 이런 내용을 잘 모르고 아브라함 곁에서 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사라 사이에 자녀를 주신대, 100세가 거의 다 돼가는데 아직 자녀가 태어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많은 민족을 만들어내고 많은 후손들을 만들어낸대. 여러분, 이 얘기를 아직 자녀가 생기지 않은 아브라함 곁에서 우리가 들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떠실 것 같으세요? 에이, 여기 오늘 에바다 성가대 이렇게 서셨는데 사라가 몇 세에 자녀를 낳죠? 90세에 자녀를 낳죠? 그러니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다 가능성이 있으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옆에서 남편은 100살이고 아내는 이제 90살인데 아직 태어나기 직전, 임신하기 직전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녀가 태어날 거고 후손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질 거래. 여러분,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예, 우리 잘 못 믿을 거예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을 갖게 된 거죠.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을 가졌길래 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별명을 갖게 되었는가? 오늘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하는데 오늘 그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째, 아브라함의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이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이었다. 우리 성도님들 성경책을 보시면서 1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4장 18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부분을 우리말 성경은 어떻게 번역을 하냐면요, 아브라함은 소망이 없는 가운데서도 소망을 갖고 믿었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소망이라는 단어를 집어넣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원래 이 부분에 소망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우리말 성경 번역이 저는 좀 더 좋고 정확한 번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성경을 검색을 해보면은 소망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검색을 해보면은 이 소망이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 곳이 놀랍게도 로마서입니다. 웬만한 단어는 시편이 분량이 많기 때문에 시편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로마서에 헬라어로 엘피스라는 단어가 소망에 해당하거든요. 이 소망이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나온다라는 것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써가면서 진정한 소망이 우리에게 무엇인지 가르쳐 주려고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다. 다른 말로 하면은 소망이 없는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역설적입니다. 소망이 없는데 소망을 가졌다. 우리 가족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구원을 생각해 보면은 소망이 생기세요? 아니면은 좀 잘 안 생기세요? 예, 기도는 하고 원하지만 사실은 어떤 다른 분들의 구원보다도 이 가족의 구원은 사실은 소망을 갖기가 쉽지 않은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언젠가 때가 되면 또 주님이 일하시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정말 불가능하게 보이는 그런 사람으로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다른 분은 구원을 받아도, 왜냐하면 가족은 서로 너무 잘 알잖아요. 저 사람은 정말 예수 믿기 어렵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다. 즉 소망할 수 없는 상황에서 소망을 가졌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아서요, 우리 눈으로 볼 때는 너무나 소망이 안 보이는 것 같지만, 그러나 주님, 나도 아브라함처럼 이러한 상황 속에서 소망을 갖기로 저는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이렇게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이미 남편과 같이 잘 신앙생활하는 분도 계시지만 우리 저랑 같이 믿음으로 한번 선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나의 남편에게 소망을 갖겠습니다. 예, 남편이라고 했으니까 남편분들 안 하신 거죠? 예, 예. 또, 자, 우리 이제 남편분들, 나는 나의 아내에게 소망을 갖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나의 자녀에게 소망을 갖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어떠한 경우라도 아브라함처럼 소망을 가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의 믿음은 알고도 약하여지지 않는 믿음입니다. 우리 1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아멘. 아브라함의 이런 믿음은 쉬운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불가능한 상황을 알고도 믿는다라는 것은 어려운 것입니다. 만약에 잘 모르고 상황을 모르면 어떻게 되겠지, 이런 막연한 믿음을 갖게 돼요. 그런데 상황이, 사태가 어떤지 정확히 파악을 하면은 우리는 이거는 안 되겠다라고 결론을 내릴 때가 많이 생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알고도 믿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사가 환자에게 몸의 어떤 부위가 낫기 어렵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환자는 하나님의 치유를 믿기 때문에 자신의 몸의 상태를 알면서도 하나님이 자기를 고쳐주실 것을 믿는다면 여러분, 그 믿음은 굉장히 위대한 믿음입니다. 내 몸의 상태를 내가 알고 의사도 그 부분은 안 됩니다라고 말했는데 성경은 치유를 말하잖아요. 하나님의 치유인 신유를 말하기 때문에 그래도 나는 믿겠습니다. 알고도 믿는 이 믿음, 저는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회에 주신 300용사의 비전이 있습니다. 이 비전을 이루는 것은 10년 전, 20년 전, 30년 전에 비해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출산율이 현저하게 감소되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를 지나면서 적지 않은 다음 세대가 교회의 등을 돌렸습니다. 또 세상의 드라마나 문화, 이단들의 활동을 보면 다음 세대가 믿음을 갖는 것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들을 유혹하는 세상의 유혹과 덫이 갈수록 더 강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의 현재의 상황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과거보다 더 어려워졌습니다. 만약에 10년 전, 20년 전에 우리 은현교회에서 300용사를 우리 세웁시다 하면은 아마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불리해진 상황에 있는 것은 맞습니다. 상황은 그렇습니다. 교회 주변의 상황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성령을 부어주시고 저와 성도님들의 마음을 하나 되게 하시고 또 지금과 같이 코로나를 극복할 뿐만 아니라 더 놀랍게 주님의 역사를 향하여 우리가 믿음을 갖고 도약하여 나아간다면 우리는 세상의 상황이 어렵다라는 것을 알고도 우리는 300용사를 주님께서 세워주실 것을 믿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아브라함의 믿음은 약속을 의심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로마서 4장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아멘. 우리 이 부분을 우리 쉬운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불신하거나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 약속을 굳게 믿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일반적으로 환경과 약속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환경이 좋아 보이면 우리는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쉽게 믿게 됩니다. 그러나 환경이 어려워지면 약속이 잘 이루어질 거라고 믿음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그 약속에 대해서 불신하거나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 약속을 굳게 잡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어려워지고 자기에게 불리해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나이가 더 들어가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그 약속을 오히려 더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남들은 포기했을 텐데 아브라함은 오히려 굳게 약속을 붙잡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입니다. 우리는 약속에 대한 태도가 거꾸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사역을 하다 보면은요, 제가 전도하고 또 믿음이 성장하기를 바라는 어떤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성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성도들이 지금 점점 믿음이 커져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와, 저 청년은 아니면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더 믿음을 키워주셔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아주시겠다라는 그런 믿음이 더 생기고 약속이 더 선명해집니다. 그런데 반면에 어떤 성도는 또 어떤 전도 대상자는 점점점 더 주님으로부터 멀어져 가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하게 이런 상황이 있죠. 그러면 우리는 그 약속에 대해서 아, 그 약속을 내가 잘못 받았나? 아니면 그 약속을 하나님이 지키시지 않는 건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때 아브라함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꾸로 반대로 가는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이 약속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더 굳게 붙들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4절을 가보면서 우리가 그 부분을 더 보겠습니다. 4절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네 번째 아브라함의 믿음은 약속하신 것을 능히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확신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우리 그 부분을 21절에 나와 있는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입니다. 시작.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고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오히려 더 굳게 믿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시는구나. 할렐루야. 여러분, 약속은 누가 이루세요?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을 믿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성실함, 우리의 노력, 우리의 기도도 필요한데 아, 하나님이 이것을 이루어 가시겠구나 라는 그 확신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맨 마지막을 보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예수님이 강림하실 때 영과 혼과 몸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은 말을 합니다. 우리 새번역으로 같이 이 부분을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을 부르시는 분은 신실하시니 이 일을 또한 이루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일, 즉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예수님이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는 그 일을 하나님이 이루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거룩, 영과 혼과 몸이 깨끗하게 유지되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도 보고 기도하고 또 성령님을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맞습니다. 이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될 믿음은 뭐냐면은, 아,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는구나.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우리가 갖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앞서 말씀드린 이 네 가지 믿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있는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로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놀랍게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의 믿음과 맨 마지막에 연결시킵니다. 그 부분이 23절 24절에 나와 있는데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 24절입니다. 시작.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멘. 앞서 설명한 아브라함의 믿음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부활의 믿음이었습니다. 자기의 죽은 것과 같은 몸, 아내의 죽은 것과 같은 몸을 살리셔서 자녀를 주시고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 믿음은 놀랍게도 부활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 이후에 사는 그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 똑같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믿음은 당연히 어떤 믿음일까요? 부활의 믿음입니다. 어떤 부활이요? 누구의 부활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다시 살리셔서 주가 되게 하시고 왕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 그리고 나중에 우리는 동일하게 고백하겠죠. 누구도 부활하죠? 우리도 역시 부활할 거라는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우리도 아브라함에게 의롭다라고 선언하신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의롭다라고 선언할 것을 사도 바울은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부활의 믿음, 또 부활의 믿음의 근원이 되는 이 창조의 믿음은 너무나 너무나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죽어 있는 것 같고 또 약속이 주어졌는데도 여전히 성취되지 않아서 우리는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약속을 거두신 적이 없습니다.
지금도 창조와 부활의 능력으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우리 가운데도 부활해야 될 영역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 않나요? 우리에게도 창조의 하나님의 그 능력과 말씀이 들어와서 살아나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재정, 우리의 건강, 또 공부, 직장일, 사업, 또 앞서 말씀드린 이런 가족 구원에 있어서 내가 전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변화에 있어서 우리는 주님의 부활의 능력과 창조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약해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무기력하고 때로 기도하지 않고 그리고 때로 그냥 시간이 지나는 것을 바라만 보면서 능동적으로 믿음의 반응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수동적이 되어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도 때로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아브라함의 모습을 본받으면서 우리의 모습을 새롭게 바꾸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25년 만에 자녀 이삭을 낳습니다. 그 기간 아브라함에게 쉬운 기간은 사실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의 말을 듣고 여종인 하갈을 아내로 취하여서 이스마엘을 낳는 실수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찾아오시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믿음을 심어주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점점 점점 변해갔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아브라함의 놀랍도록 변화된 그 믿음의 자세, 믿음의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찾으시는 것은 완전한 모습이 아닙니다. 저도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보다는 내일, 내일보다는 모레가, 그리고 1년 후가 5년 후가 우리 속에 있는 이 믿음이 완전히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서 아브라함처럼 인정받는 믿음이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되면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히 이삭과 같은 어떠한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이삭과 같은 그 열린 문을 통하여서 나타난 변화된 환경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의 학교의 변화가 일어날 것이고 직장의 변화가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정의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께 적어도 우리는 우리의 소망을 갖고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소망이 없으면 그것은 너무나 비참한 거예요. 내가 바라는 것이 없다면 그것은 너무나 슬픈 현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 믿음은 약속에 대한 믿음이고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 속에는 소망에 대한 그 끊임없는 그 열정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그렇게 좀 권면해 줍시다. 당신에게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번 더 뒤에 있는 분에게도 인사하고 축복해 줍시다. 당신에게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앞서 그 청년이 저에게 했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제가 <laughs> 말씀드릴 차례가 되었습니다. 목사님, 꿈이 있으세요? 그 꿈이 이루어질 줄 믿으세요? 저는 이것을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좀 던져보고 싶어요. 정말 꿈이 있으세요? 정말 비전과 소망이 있으세요? 나의 삶에 대한 그런 열정이 있으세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기도하고 몸부림치며 내 삶을 드리면서 정말 주님 이것을 꼭 이루어 주세요. 아니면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일에 저 정말 참여하고 싶은데 저를 사용해 주세요. 라는 이런 꿈, 소망, 열정이 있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주님이 그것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으십니까? 너무 믿음이 좋으신데요. 네, 제가 그 청년에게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틀 전 금요 기도회 때도 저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사실은 굉장히 뜨겁게 기도를 했습니다. 드림트리 선생님 또 파워틴 선생님 앞으로 초대해서 학생들 이름을 스크린으로 보면서 우리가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300용사를 위해서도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저에게 그때 그런 마음 주시더라고요. 주님, 300용사를 세워주세요. 주님, 100명, 100명, 100명 이루어주세요. 제가 이렇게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이 저에게 그 기도를 드리자마자 바로 제게 주신 생각이 뭐였냐면은 나는 그것보다 훨씬 더 큰 하나님이야. 주님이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나는 그것보다 훨씬 더 큰 하나님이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 300용사가 세워질 것을 숫자로만 보면은요, 이게 조금 낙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우리 교회 청년들이 또 청소년들이 초등학생들이 변화돼서 전도를 할까? 아니면 내가 전도를 할 때 그것이 통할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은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고 또 갑자기 자신도 사라지죠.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약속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 주신 비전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비전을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면은 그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아브라함과 같은 소망이 없는 것 가운데 소망을 갖고 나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앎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갖고 오히려 거꾸로 가는 믿음을 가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그 청년에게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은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실 것이고 나는 그 300용사의 비전이 꿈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는 그 꿈, 비전, 믿음 놓치지 마시고 그것이 개인적인 것이든 가정에 관한 것이든 그리고 교회에 관한 것이든 직장에 관한 것이든 하나님에게는 그 모든 것이 너무나 다 소중합니다.
그거를 내려놓지 마시고 오늘 이 시간 이제 기도할 텐데요. 그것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더 우리에게 구체화되는 것을 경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